평온하던 오후, 생방송 한 줄 멘트가 방송과 전체의 타임라인을 뒤흔들었다. 엠비엔 뉴스파이터 진행자 김명준이 카메라를 응시한 채 꺼낸 한마디, 빈예서 씨의 출연료는 제 출연료의 다섯 배쯤 됩니다는 스튜디오를 웃음으로 흔들었고 동시에 업계 채팅방을 얼어붙게 만들었다. 방송 직후 제작진이 간접 확인했다는 추정치가 곧장 기사화됐다. 빈예서가 엠비엔으로부터 해당받는 금액은 약 천이백만 원 이상. 트로트 장르 출연자의 평균 대비 사백 마이너스 사인 여섯 배라는 설명이 덧붙었다. 김명준은 이어 노래 한 곡, 앵콜 하나, 퇴장. 그런데도 납득이 갑니다라며 특유의 자기 디스개그로 분위기를 풀었지만 남은 것은 농담 이상의 메시지였다. 이건 단순한 몸값의 문제가 아니라 콘텐츠 자산에 대한 재평가라는 사실이다. 왜 이 정도의 금액이 납득구로 들릴까? 답은 데이터와 장면에 있다. 빈예서라는 이름 세 글자는 지금 시장에서 숫자와 감정을 동시에 움직인다. 무대 하나가 브랜드가 되고 목소리 하나가 프로그램의 retention을 끌어올리며 엔딩 직후 뜨는 유튜브 클립은 한 시간도 안 돼 수십만 조회를 만들었다는 보고가 매번 반복된다. 엠비엔이 이천이십오 년 초 체결한 복합 전속 성격의 계약 고정 출연 플러스 특집 기획 참여 플러스 신규 음악 프로그램 론칭 이익 총 십억 원 이상 규모로 추정된다는 소식이 나왔을 때도 많은 이들이 고개를 갸웃했지만 편성부서와 광고국의 계산기는 꽤 명쾌하다. 출연료는 비용이 아니라 지표에 반영되는 투자다. 실제로 불로의 전설 특집에서 빈예서를 전면에 세운 뒤 평균 시청률이 이 점 구 퍼센트에서 오 점 육 퍼센트로 뛰었다는 내부 집계가 돌았다. 케이블 음악 프로그램에서 이 정도 곡선은 쉽게 보기 어렵다. 방송사는 시청률 그래프를 보며 편성의 용기를 얻고 광고주는 구매 전환율로 비용의 의미를 이해한다. 광고판도 반응을 숨기지 않는다. 빈예서가 참여한 건강식품 브랜드의 최근 캠페인은 on air 직후 매출이 삼백이십 퍼센트 치솟았다는 성적표를 받았다. 광고주는 그녀가 출연한다는 사실만으로 신뢰 지표가 올라간다며 장기 계약 가능성을 조심스럽게 예고했다. 스폰서 단가도 움직였다. 엠비엔 편성 관계자의 표현을 빌리면 트로트는 전통적으로 중장년 시청자층이 뚜렷하지만 빈예서가 등장하는 회차는 이십 백 슬래시 사인 삼십 대 여성 비율이 유의미하게 상승한다.
이는 곧 광고주의 타깃 적중률로 이어지고 해당 시간대 협찬 단가는 타 프로그램 대비 평균 일 점 오 배 수준으로 형성된다. 돈이 아니라면 무엇이 이 변화를 설명할 수 있을까? 결국 시장은 시청자와 광고주가 같은 방향을 바라볼 때 더 빠르게 움직인다. 흥미로운 건 업계의 선배들의 코멘트다. 한 중견 트로트 가수는 라디오에서 데뷔 이십 년 차인데도 회당 이백오십만 원 받기 힘든 현실이다. 그런데 저 친구는 시작부터 레벨이 다르다. 질투보다 놀라움이 크다고 솔직하게 털어놨다. 또 다른 여가수는 그 정도는 받아야 한다. 우리가 그동안 받지 못했던 것이 이상했다라며 오히려 후배의 대우 정상화를 옹호했다. 말의 온도는 다르지만 공통점은 분명하다. 출연료는 잘한 사람에게 더 주는 상금이 아니라 잘되게 만드는 사람에게 미리 지불하는 보증금에 가깝다는 인식의 전환. 시청자의 충성도와 콘텐츠의 재생산력이 그 보증의 근거다. 물론 반대편도 있다. 너무 높은 출연료는 대중과의 거리감을 만든다. 초심을 잃지 않길 바란다는 우려는 매번 성공서사의 그림자처럼 따라 붙는다. 이에 대해 소속사는 담백하게 설명했다. 모든 계약과 출연료는 시장의 평가에 따라 결정됩니다. 당사자 역시 늘 겸손하게 자신을 돌아보며 음악에 전념하고 있습니다. 당사자의 언어도 간결했다. 팬카페에 남긴 짧은 메시지 과분한 사랑에 감사드리고 받은 만큼 더 좋은 노래와 무대로 보답하겠습니다는 과시 대신 약속을 택했다. 말과 행동의 간극이 크지 않다는 증거도 곧바로 이어졌다. 출연료 이슈 직후 한 장애인 복지재단의 비공개 공연에 노개런티로 참여했다는 후일담. 재단 측은 직접 선곡까지 챙기고 관객과 눈을 맞추며 노래했다. 그 감동을 잊기 어렵다고 전했다. 돈의 크기가 사람의 크기를 가리는 일이 잦은 판에서 이런 장면은 오히려 숫자보다 오래 남는다. 이번 파동의 걸굴이 되어 버린 김명준의 유쾌한 인정도 놓칠 수 없다. 빈예서 씨가 들어올 때마다 저는 자리에서 일어나 인사합니다. 괜히 그러는 게 아닙니다. 제 월급보다 많이 받는 분은 예우해야죠. 이 농담은 무겁게 달아오른 공론장의 공기를 끊어주었고 동시에 본질을 한 줄로 요약했다. 존중은 위계가 아니라 성과에서 온다.
클립은 유튜브에 올라간 지 여섯 시간 만에 팔십만 뷰를 넘어섰고 댓글창은 현타 오는데 웃프다, 팩폭인데 기분 나쁘지 않다 같은 반응으로 채워졌다. 농담의 핵심은 자신을 낮춰 타인을 세우는 방식이 오히려 모두를 살린다는 점이다. 이 모든 흐름을 한 단어로 묶자면 브랜드다. 빈예서는 더 이상 유망주가 아니라 독자적 브랜드로 작동한다. 브랜드는 로고나 색깔이 아니라 예상 가능한 경험이다. 시청자는 그녀의 이름이 자막에 뜨는 순간 어떤 감정선과 어떤 무대 톤을 기대할지 이미 알고 있다. 방송사는 그 예측 가능한 경험을 편성의 안전자산으로 인식하고 광고주는 전환의 촉매로 여긴다. 학계에서도 이 지점을 주목한다. 한 대중문화경제연구소는 빈예서의 현재 단가 회당 약 천이백만 원 는 단발 인기의 몸값이 아니라 높은 재생산력과 파급력을 가진 콘텐츠 자산의 가격이라며 해당 가수가 등장한 주에는 포털 실검 키워드가 평균 서른네 개, 유튜브 트렌딩 영상이 스물세 개 발생하는 패턴이 반복된다고 분석했다. 이는 덧셈이 아니라 곱셈의 그래프다. 한 번의 출연이 다중 플랫폼에서 동시다발로 확장되고 그 확장이 다시 원본 콘텐츠의 가치를 끌어올리는 선순환. 엠비엔은 이 선순환을 포맷으로 고정하려 한다. 전속계약의 삼 축 정규 고정, 대형 특집, 신규 음악 프로그램가 그 증거다. 특히 제작 중인 다큐 프로젝트 예서의 시간은 단순한 파일럿이 아니라 archiving을 표방한다. 이름을 소비하는 게 아니라 기록하고 보존할 가치가 있다는 제작진의 코멘트는 방향을 분명히 한다. 시청률을 뛰게 만드는 얼굴이 아니라 장르의 시간을 확장하는 목소리로 다루겠다는 선언. 이 전략이 통한다면 출연료 논쟁은 곧 가치 보존과 가치 확장의 논의로 자연스레 이동할 것이다. 여기서 한 걸음 더 들어가 보자. 출연료는 언제부터 숫자에서 메시지가 되었을까? 예능과 음악의 경계가 무너지고 방송과 디지털이 한 몸처럼 움직이기 시작하면서부터다. 한 회당 비용은 더 이상 한 회당만을 위해 쓰이지 않는다. 클립, 숏폼, 리액션, 비하인드, 포스터, 썸네일, 캡처 모든 파생물이 다시 원본의 알오아이를 만든다. 빈예서는 이 파생경제에서 반정적으로 잘 팔리는 감정을 제공한다. 과장되지 않은 호흡, 긴 프레이즈를 끝까지 끌어올리는 체력, 가사를 의미 단위로 쪼개 정확히 던지는 딕션. 그래서 한 곡 플러스 앵콜 하나가 숫자 이상의 가치를 만든다. 비싸 보일 수 있지만 비싸지 않다.
김명준의 표현을 빌려 새기면 정확하다. 물론 주의할 점도 있다. 브랜드가 커질수록 서사는 쉽게 피로해진다. 반복은 안전하지만 반복만 있는 브랜드는 빠르게 낡는다. 그러니 지금 필요한 건 새로움의 안전장치다. 키와 템포를 대폭 흔드는 실험이 아니라 익숙한 감정선 안에 다른 질감을 섞는 방식. 예를 들어 전통 트로트의 선율 위에 미니멀한 편곡을 얹어 호흡 공간을 넓히거나 반대로 세미 트로트에서 국악 타악의 점을 찍어 리듬의 결을 바꾸는 시도. 예서의 시간이 다큐 형식을 택한 이유도 여기에 있을 것이다. 노래를 노래만으로 보여주는 대신 목소리가 만들어지는 맥락 사전 연습, 발성 루틴, 가사 해석 노트를 함께 보여줄 때 팬덤은 더 오래 머문다. 머무름이 곧 가치다. 끝으로 빈예서의 출연료는 숫자처럼 보이지만 사실은 신뢰의 단어다. 방송사는 그 단어를 편성표에 적고 광고주는 견적서에 옮기며 시청자는 재생 버튼으로 응답한다. 그리고 당사자는 무대에서 그 신뢰를 갚는다. 크레딧에는 금액이 남지만 사람의 기억에는 장면이 남는다. 한 소절로 마음을 흔드는 사람이라는 장면이 계속 유통되는 한 오늘의 논쟁은 내일의 기준이 된다. 우리는 이미 그 기준의 이름을 알고 있다. 그녀가 무대에 서는 순간 숫자는 따라온다. 그리고 그 숫자가 다시 다음 무대를 부른다.